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
안녕하시와요, 나리씨. <laughs> 깜짝 인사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나리씨.
Hello.
Hello. 어, 오늘 날씨 좋은 주말 일요일입니다. 어디 가시나요?
부평.
부평? 부평에서 뭐, 뭐 있어요?
베트남 식당.
베트남 가요?
베트남 가.
베트남 가요? 여권 챙겼어?
응, 있어.
<laughs> 여권 챙겼어?
있어.
<laughs> 베트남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여권 챙겨야 돼요. 음? 가서 뭐 먹을 거예요?
러타이.
러우타이. 또
또 일단 메뉴판 봐.
메뉴만 보고 반미, 음, 뭐 여러 가지 있던데.
응, 보고 알아. 반미?
분, 분덤 맘돔도 있던데. 와, 날이 좋겠다. 오늘 기대되네요. 저도 베트남 사람이라 <laughs> 베트남 요리를 참 좋아하거든요. 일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철 타고 갈까 했는데 버스 타고 바로 또 부평까지 가는 게 있어서 그거 타고 한번 여행하듯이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닝.
네, 나리씨, 우리 부평에서 만나요.
헛기 헛기 헛기.
어, 허스키, 허스키, 헛키?
헛기 헛기
<laughs> 예, 베트남식 영어입니다.
헛기.
네, 허스키. 이따 만나요, 나리씨 뿅.
이따 봐요.
네. 아, 여기서 와, 역시 부평역 지하상가는 너무 헷갈립니다. 자, 여기서부터 찾아야 되는데요.
저기 이름 뭐지?
어, 잠깐만.
어?
이거 여기 저긴가? 맞죠?
응, 맞아.
맞죠? 너무 헷갈리죠? <laughs> 부평은 진짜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방금 아 추워 했다가 시원하다.
아, 아, 그냥 아주.
<laughs> 아 추워, 아 시원하다.
어, 아주.
<laughs> 뭐 저희 동네가 아니라서가 아니라 부평은 진짜 올 때마다 헷갈려요. 올 때마다 너무 커.
아주. 아주 시원하다.
아 추워 시원하다.
<laughs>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주 시원하다.
여기에 베트남 학생들 되게 많아. 학생들이야.
이게 맞네.
어, 여기 되게 많아. 여기 인천이 가깝잖아. 어, 어, 여기서 좌회전. 오, 오, 얘가 말해주네.
저요?
어? 맞아?
네.
뭔가 싸한데?
혹시 저건가? 왠지 베트남 분한테 물어보면 알 것 같아. <laughs> 여기 길을 또 헤매고 있는 남편. 네, 금방 <laughs> 찾아서 도착해서.
나나나나나나나.
어, 왠지 여기 같은데 느낌이? 어?
어,
맞잖아. 남편 맞았잖아요.
미안. 미안.
네, 왔습니다. 뱀부라는 곳인데요. 평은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저희가 뭐 먹어봐야 알겠지만 일단 분위기는 참 좋네요. 우리 부짬씨하고 오늘 베트남에 왔습니다. 오, 느낌 봐봐. 오, Welcome to Vietnam. 음, 가자.
주문이세요?
진짜. 네.
네, 이쪽에 앉으세요.
네. 저희끼리 먹는 건 찍어도 되나요?
그러세요.
네.
거기 좁지 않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리뷰가 한 일 년 전 거는 좀 안 좋았는데 지금 시간 좀 지났으니까 맛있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이거 귀여워. <laughs>
오, 호호호호. 이건 무슨 차예요, 나리씨? 베트남 차예요? 차다? 아, 짜다. 음, 괜찮네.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어, 여기
와, 종류도 많아.
아니, 그거 알아, 여보?
어?
해바리.
해파리도 있네. <laughs> 나리가 해줬잖아.
웅차.
어, 분티우 종류.
뭐 먹어?
나리가 맛있는 거 시켜줘요. 먹고 싶었던 거, 나리. 모닝글로리. 음, 어, 어, 맞아, 맞아.
공심채, 공심채 볶음.
이게, 이게 공심채 볶음이죠. 네.
이거 먹어?
음, 이게 러우타이네. 나리가 먹고 싶은 걸로 싹 골라봐. 종류가 되게 많다.
이거 알아? 이거 그, 어, 알지.
어? 맞아. 나 기억나, 기억나. 어, 베트남 식당에 와서 신났습니다.
먹어.
어, 러우타이? 그거 먹어.
아니, 여보 뭐 먹고 싶어?
어? 난 나리가 좋아하는 걸로 먹어야지. 난 다 잘 먹어.
라오타이 먹어봐.
어, 러우타이 먹자.
이거 하나, 또, 또,
그래. 뭐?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그거, 그거 하나, 또,
짜조 같은 거 먹어.
자주? 자주.
그런 거?
음.
음, 네.
네, 뭐 드릴까요?
나리 주문해.
Cho em ờ, một lẩu Thái với lại ờ,
이거는 여기 앉으면 안 돼요. 저쪽으로 오세요.
아, 그래요?
예, 샤브샤브는 컵만 들어주세요.
네. 네. 나리가 저쪽 앉아.
나 여기?
응?
여기 앉아?
응? 분위기 좀
같이 <laughs> 그거 그거 하나 그거 그거 네 개?
베트남 사람 와서 주문 받을 거예요.
네.
어?
베트남 사람이 와서 주문해준대요. <laughs>
한국 사람이?
음.
나 몰랐어요.
<laughs> 나리가 베트남 말 멋있게 해주세요. <laughs> 나리 나 이거 안 먹어봤지? 먹어봤어?
이거 먹어봤어.
어디서 먹었지? 장모님 집에서 먹었어? 그래?
다 고기 같이 먹었지. 이거 그거.
그랬어?
응. 이거 이따 또 먹어 주문해도 돼.
그래. 저희가 먹는 지금 분위기인데요. 분위기 좋네요. 날씨도 좋고 시원합니다 오늘. 베트남에 왔죠? <laughs> 고향, 고향 생각나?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냥 그래.
그냥 그래.
한국 지금 잘 살아.
한국에서 잘 살아? <laughs> 한국 패치 지금 완벽하게 됐어요, 우리 나리 씨는. 분위기 좋다.
어?
분위기 있어.
베트남 노래야.
베트남 노래야? 오, 나리 알아 이거? 씨에오 빰 맞아? 리믹스 틱톡.
맞아 맞아 맞아.
어, 씨에오 빰.
여기 있다 여기.
베트남은 이렇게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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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런 게 많아. 그지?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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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런. <laughs> 어? 택시 타면은, 택시 타면 다 저 노래 나오는데. <laughs> 신나야 되니까. 자면 안 되니까.
잠깐만 나 이거.
뚱뚱 똥똥똥똥똥똥 똥똥 똥똥 똥똥똥똥똥똥 이렇게 한단 말이야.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 배고파.
거의 베트남 가시면 요런 노래가 계속 나와요. <laughs> 향이 딱 벌써 베트남 향이 진짜 이 음식 향, 향 때문에 그 나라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 리뷰에 보면은 좀 불친절하다는 느낌이 있다는데 그 베트남 가면 똑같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처럼 서비스업을 그렇게까지 중시하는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쿨하게 일하세요. 네. 그래서 뭐 음식하고 제대로 나오기만 하면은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베트남 사람이 소개, 한국 소개, 베트남 음식 소개해요.
어, 베트남 사람이 소개해서 많이 왔어? 음. 날이 여기 많이 소개해?
많이 소개해. 그리고 한국 사람도 먹고 싶, 먹고 싶어?
어. 음. 새로운 음식 먹고 싶으면은 와야지.
네. 이제 재료가 하나씩 들어옵니다. 나리 이거 맞지? 어, 이 향. 텀, 텀. 네, 새콤달콤한 소스예요. 네, 잠깐만. 우리 나리씨가.
까바사도
어? 까바사도 있네? 우와. 이게, 어, 어?
소주 먹어?
그래요. 나리가 오늘은 제조해주세요. 음. 이거는 분, 나, 분 맞지? 이건 짜조. 네, 짜조라고 하는데, 어, 고기튀김 같은 건데 맛있습니다.
어, 야채 맛있다.
어, 야채도 지금 굉장히 많이 왔어요. 요거는 이제 샤브샤브처럼 안에 넣어서 먹는 재료입니다. 이 육수는 새콤, 새콤달콤. 아, 참 어려워요. 설명이 어려워요. 왜냐면 우리나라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nước mắm.
이거 nước mắm, nước mắm 소스. 드셔보셔야지 알 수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지 참 어렵습니다. 여기 이제 육수에다가 저기 국수, 쌀국수 넣어서 또 이렇게 먹기도 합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나리씨 한번 어떻게 먹는지 알려주세요.
네.
네, 그렇게 여기, 여기 카메라 보여주세요. 네, nước mắm 소스에 고추를 넣고 섞었습니다.
짜요.
네, 짜요. 짜조? 짜요예요? 짜조예요?
짜요.
짜요. 아, 짜요구나. 음, 맛있다.
음,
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리씨 해주세요. 우리 나리씨가 직접 요리합니다. 여기 놔두세요.
나도 잘 몰라.
<laughs> 나리가 모르면 안 돼. 여기 놔둬. 오뎅. 오뎅 맞지? 그리고 생선, 까바사, 오징어, 양파, 두부,
잠깐만, 잠깐만.
음, 새우, 두부, 튀긴 두부.
와, 새우 잘라요.
새우 잘라.
야채는 나리야 이것도.
새우 뭐야? 오징어.
아, 오징어. <laughs> 야채는 나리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적셔서 먹는 거지? 네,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건데요. 겉에는 쌀 튀김 같고요. 속에는 고기랑 야채랑 이렇게 소스에 같이 찍어 먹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베트남식 어, 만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 나 이 향 기억나. 장모님하고 그때 앉아서 장모님이 계속 이렇게 넣어줬잖아, 그지? 진짜 맛있었어. 그때 바버가 닭고기 이렇게 잘라서 주고 그랬지, 나리야. 그때 맥주를 먹는데 베트남은 너무 더워서 얼음을 넣으면 바로 녹아버리거든요. 야, 오늘은 우리 나리씨가 네, 아는 요리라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신났습니다, 나리 신났습니다. 나리 이번에 고향 갔을 때 이거 먹었어? 진짜? 먹었구나. 토마토도 들어가네. 증! 증!
가족.
까주어. 아, 까주어. 분, 나리 분 맞지? 분.
다 먹어? 음.
와, 싱싱하다.
응?
그거는 오뎅? 까먼. 까먼 엠. <laughs> 샤브샤브용 소고기. 이게 종류마다 다른데 해산물 위주로 넣으셔도 돼요. 그때 저희는 장모님 집에 있을 때는 어, 생선하고 생선 내장 그리고 곱창 막창 같은 것도 넣어서 먹었었습니다. Wow. Cảm ơn. 진짜 베트남에 있는 것 같다, 나리야. <laughs>
먹어봐요.
네. 나리씨 잘 먹겠습니다. 나리 원래 먹어봐요. 뭐 그래도 우리 나리 먼저 먹게. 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요. 네, 우리 나리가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다 나와 뭐.
음. 음.
다 나와요.
어, 이 맛이야. 맞아.
맛있어?
응, 이 맛이야. 음. 맛있는데 설명이 안 돼. 젓가락끼, 젓가락끼리 음식 주고받으면 베트남에선 예의가 아니라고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오기 잘했지. 자, 우리 백짬씨가 좋아하는 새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마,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왔다.
여보 양파 먹어봐.
양파?
너무 달아.
진짜? 음!
그치?
음!
달아. 달아.
음! 달다. 소스가 잘 배어있네. 오, 까바싸. <laughs> 고기 너무 많다.
어? 까바사 여보 하나 먹어.
까바사 맛있죠? 아이고, 살이 잘 안 보여. <laughs> 네, 까바사 고기입니다. 살이 되게 많아요. 엄청 맛있어요. 담백합니다. 자, 오뎅도 먹고 <laughs> 오뎅도 먹고, 어?
여보. 어.
어, 오징어 머리도 먹고,
두부.
두부, 두부 뜨거워요.
고맙다.
고맙다. 응, 괜찮아요. 나도 드세요. 맛있어?
왜 나를 드세요? 나리 먹어요. 우리 부부
나리씨, 그래도 나리씨 많이 드세요. <laughs>
우리 부부 똑같아요.
맞습니다. 많이 먹어요. 이 뜨거운 국물을 베트남에서 먹었으니까 막 땀이 엄청 많이 나죠. 땀 진짜 많이 났잖아요.
다 덥지?
엄청 더웠지.
이거 먹고 고향에서 거의 탈진한 상태로 <laughs> 방에 누워서 자는데 방도 뜨거워. 방도 뜨겁고.
응.
응, 뼈 조심해. 나 잘 먹지.
여보 한국 사람 맞아?
맞지? 하지만 베트남 사람이지.
한국 사람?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새우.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먹어요. 음, 잘 먹었습니다. 나리 저거 하나 먹을까? 그 능미야?
nước mía 먹어도 돼.
하나 먹을까? 그래. 저희 나리 나리가 시켜.
Em hai nước mía. Dạ. 많이 먹어.
배부른데? 잠깐만. 나리, 나리야. Welcome to vietnam. <laughs> 네, 이건 사탕수수로 만든 겁니다.
맛있어.
엄청 맛있고 달고 시원합니다.
이거
와, 나리 이거 왜 이렇게 진해? 엄청 진해. 음, 한 입에 그냥 반 먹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리 씨는 지금 또 미모 정비하고 계시고요. 저희는 네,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어, 배 터질 것 같아요, 지금. 네, 미아까지 완벽하게 먹고 갑니다. 네, 뱀부식당. 네, 까먼. 잠깐만 앉았다가 우리 지하상가 구경하자.
지금 가.
아이,
배불러. 어떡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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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네, 여기였어요. 뱀부 베트남 쌀국수. 왜 배, 배 나와?
이.
<laughs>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어, 리뷰가 조금 부-, 어, 안 좋은 게 있었는데 일단 서비스업에 관련된 얘기였고, 음식은 대체로 음 일단 제가 먹었던 맛 그대로였습니다. 베트남 맛 그대로였어요. 뭐 약간 한식으로 이렇게 한식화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음, 한국 입맛에 맞을지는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잘 먹었고요. 이제 좀 날씨가 춥다고 하니까 네. <laughs> 지금 저희 둘이 졸리고 지금 완전히 퍼졌습니다. 날이 나중에 여기 와서 또 먹고 싶죠? <laughs> 잘 찾았다 우리 진짜.
언니, 은, 보리 언니, 은하 언니 같이 가요.
어, 어. 보리 언니, 은하 언니한테 한마디 해요 여기.
응? Lại đây ăn đi.
<laughs> 그거 무슨 뜻이야 다리야?
응? Lại đây ăn đi.
어, 라디앙디가 무슨 뜻이에요?
응?
무슨 뜻이에요?
여기에 먹어.
여기 먹어! <laughs> 왜?
배 나와. 배 나와.
배 괜찮아. 티 안 나. 우리 나리씨는 배가 나와도 귀여워. 행복하세요?
행복해요.
좋아요.
행복해요.
음, 그러면 됐어요. 여기 뭐 아는 데가 없어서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부평역 지하상가로 구경 좀 하고 우리 집에 가기로 해요. 한 바퀴 구경하고 가자.
바지, 바지 사고 싶어.
바지? 봐봐요.
어, 괜찮아요?
입어봐. 괜찮아?
이거 예뻐. <laughs> 이거 너무 이렇게 배 나와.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너무.
어떡해. 우리 부짬씨가 한국 와서 살이 조금 찌셨죠? <laughs> 보기 좋다는 말이 많죠.
아니 그냥 예뻐도 돼.
어, 그냥 입어도 돼?
그냥.
아니, 화장실 가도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구독자님 찾아보세요.
지금 없어요.
왜? 그때 프린트 하는 그 사무일 하고 계셨는데. 자, 나리씨 부천에 다시 오셨습니다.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네, 뭐 많이 한 건 없지만 그래도 베트남에 우리 다녀왔죠?
네.
네, 뭐 먹었죠?
Lẩu Thái.
또?
자조.
네, 만족했어요?
응.
만족했어요?
뭐?
만족했어요?
응.
네, 좋습니다. 나리씨는 지하상가에서 바지 만원짜리 하나 샀어요.
바지.
<laughs> 그리고 네, 쿠폰으로 또 이 공차 야무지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지금 배가 부르고 또 내일부터 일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또 집에 가서 씻고 낮잠 좀 자고 내일을 위한 준비를 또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봐요.
또 봐요.
네.
밤하늘에 뜬 별처럼.